형님.
진짜.
이 차도 기억나는 게 여름철에 너무 더워가지고 촬영하다가 헥헥거리면서 여기 안에서 쉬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그때 든 생각이, 아, 이 가격에 스마트 크루즈도 있고 통풍도 있으니까 좀 가성비로 보면 진짜 진짜 좋긴 하다, 그 생각했던 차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게 또 이제 우리 최근에 링컨 뭐 너무 고급차들, 그지? 비싼 차들, 코세어, 노틸, 에비에이터까지, 그지?
네.
오늘은 링컨 브랜드를 정말 저렴하게 만날 수 있는 대표적인 모델이에요. 그래서 MK 이렇게 X 모델인데 중형급 SUV 모델이고 2.0 휘발유 모델입니다. 근데 실내 옵션 굉장히 좋고요. 외관 디자인이 어때? SUV인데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프리미엄급 디자인을 갖고 있어요. 오늘은 1000만원 초반대에서 한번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MKX 모델 보여드릴게요. 아시죠? 자, 오늘 추천 모델은 링컨입니다. MKX SUV로 준비했고 컬러감도 좋아요. White and 실내 브라운이고 실내 옵션도 꽤 풍부한 모델이고요. 무엇보다도 가격이 착합니다. 오늘은 1000만원 초반대에서 추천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2016년 9월 등록, 주행거리는 약 11만 9천이고요. 사고 이력도 깔끔한 완전 무사고입니다. 차량은 All New MKX 2.7 리저브 등급을 가지고 있고요. 자, 오늘 준비한 금액은 1,350만 원입니다. 1,350만 원에 MKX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이제 링컨 갖고 왔는데 생각보다 가격 진짜 저렴해요, 오늘.
<laughs>
가격 신경 많이 썼고 다른 휘발유 SUV입니다. 예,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컬러 조합 좋고 가격 좋고 차량 상태까지도 괜찮은데요. 우리가 지금 세단을 봤을 때는 뭐 링컨 MKZ부터 뭐 컨티넨탈 이런 모델도 보시게 될 거고, 생각보다 얘네들이 도로에 나가면 가격이 1000만 원 초반인 게 신기할 정도로 차가 외관이 좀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실내에 누군가 좀 태워도 디자인 옵션들이 좀 좋고, 그리고 또한 사운드 기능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장점 굉장히 많은 오늘 링컨 한번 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것도 좀 싸진 것 같은 게 요 정도 프로필이면 원래 한 1600 정도 나갔었던 거 기억하거든요.
그냥 이게 원래 지금 봤더니 형도 지금 가격을 좀 잘못 세팅한 것 같기도 하더라고. 한 1450 이렇게 아까 이렇게 봤던 것 같은데 가격을 좀 싸게 했어.
<laughs>
또 영상을 다시 찍기 좀 그래가지고 <laughs> 그대로 그냥, 그지?
네.
쌉니다. 아니 지금 1000만 원 초반대라고 하면 사실 뭐 그 지금 뭐 코나 그 셀토스 이런 것도 그지 어때, 그지? 말도 안 되는 프로필이란 말이야. 진짜 쌉니다. 예. 차 되게 좋아요. 차 되게 좋고 이제 뭐 전방 센서 LED 다 올라가져 있고 타이어 잔유량 거의 신품급이네요. 신품급이고, 예, 휠 타이어도 깔끔합니다. 예, 휠 기스 없이 깔끔하고 보시면 네, 이제 이렇게 메모리 기능 있고, 예. 뭐 전동, 뭐 스마트 크루즈, 실내 브라운 컬러고요. 위쪽에는 파선까지, 예, 파선까지, 예, 올려놨고, 확실히 좀 연식이 좀 된 모델들은 베이지보다는, 예, 브라운이 사실, 예, 사용하기는 좀 더 좋고요. 뒤에도 이렇게, 예, 뒤에도 열선 있고. 아, 브라운 이쁘다, 그지?
네.
실내도 깔끔하고. 자, 뒤에도, 네, 휠 타이어, 황 타이어, 네, 잔유량 좋고. 자, 링컨 MKX 2.7의 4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 아래쪽에는 이제 이렇게 뭐 견인고리 장치도 이제 이렇게 있고, 듀얼 머플러 보시면 되고. 아, 고급스러워요. 네. 확실히 이렇게 보시면, 네, 수납 공간 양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런 식으로, 네, luggage까지도 보시면 되고. 중간에 공간이 좀 남네, 이렇게. 트렁크 사이즈도 좋고요. 예, 뒤쪽 폴딩해서 차박까지도 충분히 괜찮은 사이즈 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 가격을 좀 떠나서 어떤 차를 타는지의 나의 이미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왜냐면은 사실 우리나라는 차를 안 본다 안 본다 해도 차를 굉장히 많이 보는 나라 중에 하나거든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면 뭐 사실 뭐 집은 뭐 사실 말 안 하면 모르는 거잖아.
네.
집을 갖고 돌아다닐 수는 없으니까. 차 같은 경우에는 제가 못 탄다, 제가 벤츠를 탄다, 제가 포르쉐를 탄다, 이렇게 표현하거나 소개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사실 뭐 중고차 <laughs> 너무 싸잖아. 일반인이 잘 모른단 말이야. 얘도 야, 요 가격 대비해서 사실은 제 링컨 타잖아. 준수 만약에 이 차 타면 친구들 사이에서 시기 질투를 딱 받을 수가 있지. 아, 준수, 저기 중고차 저기 딱 유튜브 팀 들어가가지고, 그지? 링컨을 타, 링컨을 타? 이러면서, 그지?
꺼드럭대네 이러면서.
그러니까.
<laughs>
캐스퍼보다도 싼데. <laughs> 이렇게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 어찌됐건, 외형 같이 보셨고요. 실내 한번. 자, 메모리 윈도우 버튼 있고, 전동 시트, 전자 파킹까지 있죠. 전자 파킹 있고, 자, 스마트 크루즈 기능 있고요. 예, 볼륨 블루투스 기능 있고, 계기판 보여주시면은 주행거리는 11만 9천 올라가져 있습니다.
연비 나쁘지 않네요. 13.9면.
그러게, 연비도 잘 나오네. 자, 이쪽에는 파선 있습니다. 파선 있고, 자, 블랙박스 기능 보시면 되고요. 예, 사운드 기능도 이제 이렇게 있고, 기어 노브는 버튼식으로, 예, 어뷰까지. 와우, 좋다. 역시 옵션 굉장히 좋아요. 전방 센서 이런 식으로.
양통풍, 열선 올라가져 있고, 공조기 에어컨 버튼들 이런 식으로, 예, 버튼식으로도 세팅하시면 되고요. 차키는 두 개 다 있습니다. 차키는, 예, 두 개 다 있고.
<laughs> 요즘 차는 CD 플레이어가 없잖아요.
<laughs>
아, 근데 이거 은근 찾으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CD 플레이어.
그럼 아직도 또 저기 보시는 분도 있을 거야. 아, 음성 봐봐, 그지? 링컨이 진짜 승차감도 좋아요. 예, 승차감도 좀 좋고 연비도 괜찮고 이제 이렇기 때문에 1,000만 원대, 예, 아, 1,000만 원 링컨 진짜 싸졌다, 그지?
네.
왜 이렇게 싸질까? 근데 뭐 내가 얘기하는 거지만 우리나라 뭐 중고차가 다 너무 많아, 그지? 다양해서 안 팔리고 하면은 금방금방 감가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자, 이렇게 시운전을 해보는데 링컨 모델 저희 탈 때마다 차 진짜 좋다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예. 깔끔하고 옵션도 굉장히 좀 좋은, 예, 그런 모델이라고 또 보시면 되고, 외관도 고급스럽지만 실내 디자인도 굉장히 좀 고급스럽다라고, 예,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전반적인, 그지? 이렇게 이런 부분들, 실내 마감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좀 깔끔하고 예쁩니다. 뭐 승차감은 휘발유니까, 예, 말할 것 없이 조용하고요. 게다가 또 4륜까지도 올려놓은, 예, 모델이기 때문에 참 장점이 많은 모델이다. 예. 옵션도 많고 장점도 많은, 예, 그런 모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에 반해 판매 금액은 굉장히 좀 합리적인 금액이죠. 합리적인보다 굉장히 좀 저렴하죠. 그래서 1,350만 원에, 예. 자, 시운전 마쳤고요. 차량 상태 깔끔합니다. 자, 오늘 추천 모델 MKX 금액은 1,350. 전액 탁송거래 저희 수원에 있고요. 그 밖에 추천 매물 홈페이지나 장기 렌트 이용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저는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진짜.
저희가 BMW 맛집이잖아요. 이제 어느 정도까지 맛집인가 생각을 해봤는데 저 M550은 사실 좀 늦게 팔릴 줄 알았어요. <laughs> 근데 이제 그것도 계약금 걸리는 거 보면서 아, 확실히 우리 BMW 맛집 반열에 올라왔다.
거의 수원하면은 이제 가보정이라고 있어. 고깃집.
유명하죠.
예, 아니, 그 정도처럼 그냥 한 분야에서, 그지? 그 가비만 팔아가지고 사옥이 세 개더라고. 그래서 우리도 목표를 <laughs> BMW를 팔아서, 하면 좋겠습니다. 맛집답게, 그지? 하루에 최소 뭐 세 끼는 좀 많고 한 두 끼 정도 먹어야 되잖아.
그죠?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오늘도 한 두 대 정도를 BMW로 세팅을 해봤습니다. 오늘 추천드린 모델은 BMW의 5GT. 5GT인데 오늘은 키로수가 짧습니다. 7만 킬로 짧은 키로수대에서 한 1,000만 원대 누릴 수 있는 모델로 추천드려보겠습니다. 5GT 계시죠? 자, 오늘의 추천 모델은 BMW 5GT입니다. 5GT 1000만원대 누릴 수 있는 BMW에서 어떻게 보면 사실 이제 F바디가 저희가 좀 안 찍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F바디가 생각보다 반응이 조금 별로고 1000만원대에서는 5GT가 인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사이즈 넉넉, 옵션 좋고 승차감 좋고 오늘 프로필까지 좋은 녀석으로 자 준비했습니다. 자, 2013년 3월 등록이고요. 주행거리 약 77,000입니다. 예, 누유 없고 사고 이력 또한 깔끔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차량은 5GT 20D 에디션 등급을 가지고 있고요. 오늘 준비한 금액은 7만 킬로대 1,750만 원, 1,750만 원에 5GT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근래 들어서 지난주에 BMW만 해서 한 5대 정도가 나가더라고. <laughs> 그래서 사실 6GT 그 다음에 뭐 5 시리즈 우리 또 원가 판매, 그지?
네.
자주 이런 식으로 저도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왜냐면 딱 지난주에 해가지고 트래픽이 좀 올랐더라고.
그죠?
또 좋아요도 많이 받고, 그래 뭐 썸타다, 이래야 썸타다지만 이렇게 말도 좀 듣고서. 그래서 준수가 약속했잖아. 2주에 하나 <laughs> 매입가에 드리는 걸로.
2주에 하나씩은. 그죠?
그지? 그럼 좋아들 하시니까. 그래서 예. 최대한 무조건 제가 100% 해드리겠다는 아니지만 최대한 맞춰서 한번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원가 판매. 자, 4월 말에 있을 국산차 수입차 무료 나눔 있으니까 그 전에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자, 5GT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6GT, 5GT, 3GT, 그지?
네.
GT가 또 엄청난 큰 공을 세운 것 같아.
음.
생각보다 내가 봤을 땐 G바디 정도 급수로 GT가 판매율이 좋아.
그죠?
그래서 올려드릴 때마다 반응이 굉장히 좋고 찾으시는 분들이 많고요. 근데 그 이유는 똑같은 금액이라고 하면, 그지? GT가 그러니까 신차 판매 금액도 좀 그렇고요. 설계 기반 자체도 얘는 좀 고급차, 7 시리즈 기반으로 좀 설계가 됐기 때문에 실내 공간 굉장히 넓고요. 예, 그리고 뭐 연비, 옵션 이런 것들이 조금 더 F바디보다 좀 좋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LED 헤드램프 전방 센서 올라가져 있고, 앞쪽 휠 타이어는 잔유량 아주 좋은데요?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한 50% 이상. 저 위쪽에는 파선 포함해서 뭐 헤드업, 전자 파킹 뭐 이런 것들은 다 기본 옵션입니다. 그래서 옵션 굉장히 좋죠. 그리고 늘 GT 찍을 때마다 2열 공간 보여드리면, 자, 열선 있고 이런 식으로 컵홀더 이런 식으로. 이제 이 패밀리카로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5GT는 생각보다 흡연차들이 많진 않아요. 이 차량도 비흡연 깔끔한 차량이고, 뒤에도 타이어 잔유량 괜찮습니다. 잔유량 많이 남아 있어요. 자, 트렁크 보여주시면 이제 이런 식으로 아래쪽에 수납 공간 있고요. 위쪽에도 하나 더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수납 공간은 무조건 많은 게 좋죠. 그래서
혹시나 그런, 제가 옛날에 그 의견을 봤어요. 아, 원가를 주는 게 뭐가 어렵냐, 그렇게 좀 자주 해라라는 걸 옛날에 봤었는데 그 차를 하나 사오는 것 자체가 엄청나게 힘든 거를 잘, 이게 막 이게 쿠팡처럼 이게 주문한다고 막 그 다음날 아침에 오고 그런 시스템이 아니다 보니까.
그렇지. 여러분들 이게 평균적으로 딜러들이 한 달에 대여섯 대 정도 팝니다. 근데 그 중에서는 수익이 날 수도 있는 거, 한 3대 정도가 수익이 나고, 뭐 한 대 정도는 거의 또이또이, 한 대 정도 마이너스를 보는 게 평균 딜러들의 이렇게 생리 현상인데요. 한 대를 매입하기 위해서 견적 놔야 되죠. 현장 가서 매입 검차해야 되죠. 계약서 써야 되고 송금해야 되죠. 갖고 와서 상품화해야 되고 짜잘한 업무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차량을 한 대 사갖고 오는 공은 사실 어마어마합니다. 그렇지만 그거를 저희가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드린다는 거는 이 속에는 정말 어려운 이렇게 일들이 많이 숨어져 있는 건데, 사실 그냥 가볍게 그냥 영상으로만 놓고 보면 사실 그런 게 안 보이잖아.
그죠?
그래서 뭐 어려운 거 하고 뭐 그렇게 어려워? 이럴 수도 있지만 아마 딜러분들 좀 공감을 하실 겁니다. 쉽진 않다라는 거지. 그리고 또 이제 이걸 포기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수거를 해가지고 요거까지 해야 되니까. 어찌됐건 그래도 뭐, 또 제가 또 작은 일 하는 사람 아니잖아요, 그지? 큰 일 하는 사람들이니까. 한번 노력을 해보도록 하고요. 자, 5GT입니다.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 들어왔고, 이제 이렇게 윈도우 버튼, 전동 시트, 그 다음에 이제 메모리 기능이 있고요. 헤드업 또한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고, 오토 라이트. 자, 이렇게 왼쪽에는 크루즈 볼륨 블루투스 기능이 있고, 열선 전동 핸들입니다. 주행거리는 77,000으로 역대급 짧은 키로수죠. 연식 대비 정말 짧고, 앞쪽에는 헤드업 기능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위쪽에는 파선입니다. 파선 올라가져 있고, 자, 이렇게는 위쪽에는 또 블랙박스 기능이 있고, 디스플레이 보여주시면은 후방 카메라, 엔진 스타트 버튼, 오토 스탑 기능이 있고, 자, 5GT는 이제 이렇게 아래쪽에는 이제 수납 공간도 있고요. 양쪽에 이제 열 시트, 자, 공조기 에어컨 버튼, 그리고 차키는 여분키까지 두 개 깔끔하게 올라가져 있고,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 그리고 전방 센서, 이렇게 VDC 기능까지도 올라가져 있습니다. 자, 5GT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 키로수가 굉장히 좋아요. 7만 킬로대로 키로수 굉장히 짧은 모델이고, 지금 저도 BM을 타고 있지만 저도 우리 채널에서 이렇게 BM을 확 밀어버릴 줄 몰랐어. 어쩌다 보니까, 그지? 근데 약간 좀 대세가, 예, 지금 수입차 중에 좀 BM이 좀 대세이기도 하잖아.
그죠.
그래서 1000만 원대에서는 GTF body 이렇게 많이들 보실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뭐 2000으로 넘어오면 G body, 그 다음에 3000으로 넘어가면 이제 6GT, 그지? 이런 차도 좋고. 야, M550이, 그지? 처음 시도를 해보자마자 바로 계약이 돼버려가지고. 근데 사실은 이게 그걸 딱 보면서, 아, 그치. 이게 신차 가격 대비 중고차 가격이 확실히 경쟁력은 있다, 그지?
아, 그죠.
두 배씩이나 차이가 나는데, 예, 중고 매물로는 또 확실히 그 정도 그냥 한 5분의 1밖에 차이가 안 나버리니까, 현실적으로는 근데 이제 M5나 M3 이런 것들은 타기가 좀 부담스러워. 연비도 그렇고.
그죠.
근데 이제 M550으로 가게 되면 이제 디젤인데도 불구하고 힘이 좋으니까 확실히 좀 두 가지 토끼를 좀 잡을 수 있다? 잡는다? 이런 느낌. 예. 자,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BMW 맛집답게 BMW GT 매물을 좀 찍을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 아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차량은 외내관 실내, 그지? 잡소리, 잡 냄새 전혀 없이 깔끔하고요. 7만 킬로대 짧은 녀석입니다. 자, 영상 이렇게 맞춰볼게요. 자, 오늘 추천 모델은 5GT 금액 1750, 전액 할부 탁송거래 저희 수원에 있습니다. 그 밖 추천 매물은 홈페이지나 장기는 지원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저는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